이 밖의 뉴스와 날씨를 전해드립니다. 국제기독교무용협회 한국지부가 오는 13일 이화여대 ECC 삼성홀에서 댄스 페스티벌 우리 안에 하나님이를 개최합니다. 창립 15주년을 맞아 진행되는 페스티벌에는 국내 대표적인 기독교 무용인과 선교 무용 단체들이 참가합니다. 백연 발레단과 현대무용가 안신희 등이 공연하며 공연 수익금은 전액 북한 선교를 위해 쓰입니다. 한국교회 교단장협의회가 18일 여의도 국회의원 회관에서 녹색 한반도 통일화합나무 8천만 그루 심기 범국민운동본부 발대식을 진행합니다. 교단장협의회는 이 운동을 통해 남북대립 극복과 긴장 완화는 물론 한반도 녹색 공동체를 이루는 귀중한 씨앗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생명의 전화가 서울을 비롯한 전국 6개 도시에서 2014 생명사랑 밤길 걷기 대회를 개최합니다. 생명사랑 밤길 걷기 대회는 세계보건기구와 국제자살예방협회가 제정한 세계자살예방의 날을 맞아 열립니다. 서울대회는 오는 19일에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20일에는 대전과 대구 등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교회 음악인을 위한 세미나 축복 The Blessing이 오는 20일 서울 아현 성결교회에서 열립니다. 이번 세미나에는 홍정표 서울장신대 교수와 임한기 광주시립합창단 상임지휘자 등이 강사로 나서 은혜로운 찬양 만들기와 합창 발성법 및 효과적 칸타타 연습 방법 등의 주제로 강의합니다.